우리 좌우에 계시는 분들 돌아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음, 우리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죠? 네. 예. 예, 한 주간 참 수고한 삶을 살다가 또 이제 금요 기도회로 저희가 모였는데 오늘이 십이월 일일입니다. 어, 이제 마지막 달이 시작이 됐고 앞에 우리 권사님께서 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아주 예쁘게 장식해 주셔가지고 이제 아, 올해가 끝날 날도 <laughs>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게 이제 확실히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계시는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 바라기는 어, 올 한 해 바라셨던 것들을 다 이루시고 또 내년은 더 소망 가득한 한 해를 우리가 맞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같이 강북에서 태어나서 쭉 강북에서 자란 이 강북의 아들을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서울 촌놈이라고 <laughs> 부릅니다. 네, 저는 서울 촌놈인데요. 서울에서 자랐지만 촌놈입니다. 어, 이게 참 어, 이렇게 웃프다, 웃기지만 또 슬픈 이야기이지만 강남과 또 강북, 어, 뭐 지역적으로 뭔가 차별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이 두 지역의 양극화 현상이 어, 날이 갈수록 더 심각해지고 있죠. 어, 단적으로 집값만 우리가 비교해봐도 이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차이가 벌어져 있고 또 집값만 차이가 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교육, 문화, 정치 모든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사람들은 어, 모두 강을 건너서 어, 저 강남으로 진출하기를 고대한다고 하죠. 어, 젊은 사람들은 자녀들 학군을 생각해서 어, 강북에 있는 집을 팔아서 강남에 월세를, 월세라도 들어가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주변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저희 첫째 딸아이 친구가 어, 그렇게 하더라고요. 살고 있던 집을 정리해서 어, 강북 청담에 있는 아파트에 월세를, 어마어마한 그 월세를 어, 감당하면서 들어가는 것도 봤습니다. 어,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강을 건넌다는 것은 어, 한편으로 좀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좀 더 좋은 환경, 좀 더 편한 환경. 그렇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강을 건너서, 어, 강을 건너서 그렇게 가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어, 성경에도 보면 여러분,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 호수 혹은 바다를 건너는 장면이 어, 꽤 많이 나옵니다.
오늘 여호수아 일 장에도 여호수아 오 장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수고대하던 무엇을 건넜죠? 요단강을 건너가죠. 예. 지난 시간에 우리 그 최 목사님께서도 설교하셨었는데 요단을 건너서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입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또 한참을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잖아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또 하란 지역을 거쳐서 이제 어디로 오죠? 이 가나안 지역으로 아브라함이 오게 되는데 어, 가나안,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오기까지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떠나서 또 하란을 거쳐서 이 가나안으로 오려면 반드시 무엇을 건너야 하냐면 강을 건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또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히브리인이라고 부르잖아요. 히브루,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강을 건넌 사람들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아브라함은 강을 건너온 사람인 거죠. 또 무언가 건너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 우리가 어, 쉽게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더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어, 애굽에서 나와서 무엇을 건너갑니까? 홍해를 건너왔죠. 그죠? 성경은 자꾸 무언가를 건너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장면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구속사에서 다루어지는 사건들이죠. 고대인들에게 강을 건너는 건 앞에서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좀 더 나은 환경, 좀 더 편한 환경, 살기 좋은 곳으로 가는 개념은 아니었어요. 어, 전혀 다른 세상. 그러니까 강을 건넌다는 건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그리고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그러니까 전혀 다른 세상으로 건너가는 것을 의미하고 그렇게 고대인들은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고대에는 자신의 터전을 옮기는 일이 흔한 일이 아니었고 쉬운 일이 아니었죠. 어, 목숨을 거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약속하신 땅에 가서 나그네로서 처음 보여준 모습들을 여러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는 저 지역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사람들이 나를 죽이고 내 아내를 빼앗지 않을까 겁이 나서 몇 번이나, 두 번이나 아내를 뭐라고 속였습니까? 내 누이다라고 속이죠. 그죠? 그 말은 그 당시 외지인이 한 지역에 들어오면 어떤 일이 실제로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나그네를 죽이고 그의 아내나 딸들을 강간하는 이 파렴치한 일들이 그 당시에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때에는 무슨 제도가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공권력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강을 건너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이쪽과 저쪽 전혀 다른 세상으로 건너감을 의미하고 때로는 그것은 목숨을 거는 모험과도 같았습니다.
어, 성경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분 강을 건넌다는 것은 단순하게 어, 좋은 땅으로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죠. 어떤 의미죠? 작은 의미에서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전혀 다른 세상으로 건너가는 것이고, 조금 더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들여다보자면 하나님이 없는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나의 모든 신분과 나의 모든 어, 형편이 어떻게 되는 거죠? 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밖에 있던 인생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사건, 그 장면을 하나님은 이런 이미지로 우리에게 지금 설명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은 곧 강을 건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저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하나님이 없던 내 삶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삶으로, 하나님은 내가 나의 주인 되던 삶에서 하나님이 나의 온전한 주인으로 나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삶으로 건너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을 건넜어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죠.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 기둥과 불 기둥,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약속의 땅, 고대하던 가나안에 도착했어요. 강을 건너는 것도 마치 출애굽 일 세대가 모세와 함께 홍해를 건넜던 것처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그 마른 땅을 그들이 걸어서 들어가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에 도착했냐면 길갈이라는 곳에 도착해서 진을 칩니다. 이제 어디에 들어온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적진 한가운데에 지금 들어온 상황입니다. 이제 첫 전투가 벌어지는 여리고성과 불과 몇 킬로 떨어지지 않은 아주 근접한 곳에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그들에게 무엇을 행하라고 명령하시죠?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세요. 오늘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어렸을 때 어, 어느 날 아버지가 경민아 맛있는 거 사줄게, 아빠 따라가자 해가지고 아버지를 기쁜 마음으로 따라 나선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이 그날인 줄 알았더라면 <laughs> 그렇게 기쁨으로 따라 나서지 않았을 텐데, 예, 그날이 고래 잡는 날이었습니다. 일곱 살쯤 되었던 것 같은데 기억도 가물가물합니다. 어, 어쨌든 엄청 고통스러웠던 <laughs> 것만 기억이 나요. 일주일 동안 종이컵을 달고 잘 걷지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지금도 사실 보통 일이 아니죠. 당시 생각해보면 의료진도 뭐 의료시설도 위생에 대한 어떤 개념도 부싯돌로 지금 할례를 행하라. 마취도 없던 시절에, 그리고 다 큰 성인들이 한 번에 이렇게 할례를 행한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완전히 무장을 해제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근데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제가 어디에 들어와 있습니까? 적진 한가운데에 들어와 있어요. 이제 전쟁이 임박해 있습니다. 곧 전쟁을 벌여야 되는 상황인데 그 적진 앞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할례를 행하라 하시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어떻게 하죠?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음, 하나님이 그걸 왜 요구하셨을까? 명확하죠? 어, 이제 강을 건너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나의 삶은 무엇이 필요한 삶이라고 말씀하세요? 순종이 필요한 삶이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던지는 가장 강력한 도전은 바로 이 순종입니다. 여러분, 강을 건넜다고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순종함으로 살아내야 할 거룩한 삶이 우리 눈앞에 지금 놓여 있는 거고, 하나님이 그 삶으로 지금 우리를 어떻게 하시죠? 초청하고 계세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무엇보다 낫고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출애굽 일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광야에서 전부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불순종 때문이었어요. 불순종. 강을 건넌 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순종으로 거룩을 살아내야 할 우리의 삶의 시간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날들입니다. 우리는 이 순종을 통해서 빚어져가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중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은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진 한가운데지만 모든 무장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할례를 행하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사는 훈련을 해가는 거죠. 여러분, 이 순종을 가장 완벽하게 이루신 분이 누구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하나님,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그 능력과 본질이 동등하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계획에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죠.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백성, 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의 첫날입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우리가 얼만큼 불순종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했습니까? 돌아보면 어, 순종한 기억보다 불순종하고 불만족스러워하고 불평했던 시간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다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을 좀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되새겨, 되새겨 보면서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다시 믿음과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서 우리 한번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아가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끄셔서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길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멈춰 세우시고 할례를 행하라 말씀하시며 또 그 말씀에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자들로서 주님 순종하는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십이월 마지막 달 한 해를 마무리하며 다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뜨거운 성령과 또 복음에 대한 열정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